안녕하세요. 구해줘오피스의 김태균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어, 신평장림 산업단지에 직접 와 있습니다. 이제 바로 부산 유원에 대해서 한번 현장을 가보고 또 주변에 어떤 현장들이 있는지 알아보면서 이제 한번 전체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같이 가고 있습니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우선 부산 유원에 대해서 일정이나 진행 상황들을 간략하게 한번 알려드리면, 오늘이 구월 일일인데 오늘부터 이제 청약금을 입금을 받고 있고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이었습니다.
시공사는 이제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와 계약을 맺어서 진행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아마 서부산 지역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들 중에서는 가장 안전하게 일이 진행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어, 우선 부산 유원 현장 부지로 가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원 정면에서 봤을 때 이제 저쪽 정면부를 봤을 때 이제 저쪽이 하단입니다. 하단과 동매산이 저 뒤에 살짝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살짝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동매역, 동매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조금만 더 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저기 이제 빨간색으로 또 간판이 보이는 롯데마트가 위치해 있고요. 그 옆쪽에 크레인이 굉장히 많은데 저기는 이제 재개발 단지가 지금 한창 공사 중입니다. 이제 여기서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돌리면 저쪽 방면이 낙동강과 을숙도, 그리고 다들 아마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명지국제신도시와 에코델타시티가 위치가 해 있는 곳이 저쪽 방면입니다.
이 부산 유원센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고 하시거나 뭐 홍보관 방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하면 저희 구해줘오피스로 연락을 언제든 주시면 뭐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고요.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선점하시는 것이 중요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이 부산 유원에 대해서 조금 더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저희 구해줘오피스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구해줘오피스의 김태균 본부장이었습니다.